정의당 경남 창원 성산의 노회찬입니다. 예, 장관 후보자께 묻겠습니다. 지난 7월 5일 날에 채동욱 전 검찰총장이 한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국정원 댓글 수사 결과와 관련해서 공직선거법 위반도 충분히 인정된다라고 판단해서 당시 법무부에다가 수사계획, 처리계획을 보고했는데 청와대와 법무부 쪽에서 공직선거법 위반 적용 곤란하다, 또 구속도 곤란하다, 이제 이런 대응이 나와서 무산됐다라는 것입니다. 이와 관련해 가지고 후보자께서 법무부 장관이 되면은 당시 황교안 법무부 장관과 청와대의 이 사건 수사에 대한 외압 의혹, 채동욱 총장에 대한 황교안 당시 장관의 사퇴 종용 의혹, 청와대 민정수석실의 채동욱 총장 뒷조사 의혹, 채동욱 총장에 대한 기획낙마 의혹과 법무부의 채동욱 총장에 대한 감찰 배경과 결과 등에 대한 진상조사를 저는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되는데 그런 의사가 있습니까?
취임하게 되면은 그 문제, 그 내용에 대해서 살펴보고 조치가 필요하다면 그런 방향으로 하겠습니다.
예, 또 채동욱 전 검찰총장은 서울경찰청이 대선 사흘 전에 밤 11시에 김용판 당시 서울경찰청장이 중간수사 결과를 발표하기 하루 이틀 전부터 서울경찰청과 새누리당 대선 캠프가 긴밀하게 통한 통화 기록을 정황 증거로 확보했는데 이 자료가 공소유지 과정에서 법원에 제출됐는지 의문이라는 취지의 발언을 했는데 장관이 되시면은 검찰의 이 사건에 대한 공소유지가 정상적으로 이루어졌는지에 대해서도 조사할 의사가 있으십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자세히 보고받지 못해서 알지 못합니다만은 그 부분에 대해서도 면밀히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 사형제 폐지와 관련해서 말씀을 묻겠습니다. 이 사형제와 관련해 가지고 흉악범과 관련해서 반드시 사형이 필요하다라는 주장이 한편으로 있고, 다른 한편으로 사형이 흉악범 억제 효과가 없다는 것이 실증되었다라는 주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폐지하자는 주장이 있는데 장관 후보자께서는 어느 쪽이십니까?
사형제의 그 위하적 효과는 확정적으로 얘기하기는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현재 우리나라가 사형제도는 있지만 지금 집행을 하지 않고 있는 사실상의 사형 폐지국입니다. 그런 점을 저는 중시하고 있습니다.
제가 두 가지 대립되는 견해를 말씀드렸는데 어느 쪽이신가 다시 한번 말씀해 보세요.
사형제도의 어떤 효과,
사형제도 흉악범 때문에 사형제도는 필요하다는 쪽과 흉악범에게 흉악범 억제 효과가 없기 때문에 폐지되어야 한다는 주장이 있는데 어느 쪽이시냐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사형제가 흉악범을 억제하는데 효과가 있느냐 없느냐에 대해서 찬반 양론은 있습니다. 그러나 그 범죄 억제적 효과 이외에도 사형제에 대한 문제점은 사형제가 갖는 인권 침해적인 그런 성격도 있기 때문에 범죄에 대한 위하적 효과와 변론으로 사형제 폐지를 주장하는 견해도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본다면 우리나라가 국제사회에서 인권 선진국으로 발돋움을 하려면 사형제에 대해서 좀 전진적인 그런 논의가 더 진행돼야 되지 않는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제가 그 두 가지 견해를 말씀을 인용을 했는데 이게 지난 4월 25일 날 홍준표 후보와 문재인 후보 간의 논쟁에서 각 후보가 취한 입장들입니다. 지금 문재인 대통령께서 어떻게 후보자를 요 쟁점 하나만 보면은 문재인 정부의 법무부 장관 후보로 이렇게 내정을 했는지 의문이 좀 듭니다. 한 가지 더 묻겠습니다. 검찰개혁에 상당한 의지를 보이셨는데 성역 없는 수사기관으로 만들기 위해서 검찰에 대한 외부 견제 기능이 강화되어야 되고 그에 따라서 재정신청 대상을 현행의 그 고소사건만이 아니라 고발사건까지 확대하고 공소유지 변호사 제도를 부활해야 한다는 이 주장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주장 타당하다고 생각합니다.
타당하다고 생각됩니까?
네.
근데 왜 제가 서면 질의한 데 대해서 이 답변은 그와 다르게 나왔습니까?
아까 조응천 의원님도 말씀하셨듯이 제가 이 서면 질의 답변의 양이 너무 많은 나머지 자세한 그 미묘한 표현상의 차이에 대해서까지 몇 가지 쟁점에 관해서 신경을 못 썼던 것 같습니다.
아니 뭐 이 법사위원들 기망한 것이에요?
그런 것은 아닙니다만은
근데요.
자칫 그 의미가 왜곡될 수 있는 그런 표현이 몇 군데 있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지금 제가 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게 아니라 재정신청을 갖다가 고발사건으로 확대한 데 대해서 상당히 신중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아예 명백히 말씀을 하셨고 공소유지 변호사를 부활하자는 방안에 대해서도 반대하고 있어요. 답변은.
앞으로 누가 취임하는 겁니까? 이 답변한 사람이 취임하는 겁니까? 아니면 지금 후보자께서 취임하는 겁니까?
아마 그 부분이 그 형사소송법 개정 사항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 그 찬반 양론의 그 대립을 염두에 두고 그런 표현이 나갔던 것 같은데, 그 과거의 공소유지 변호사 시스템으로 다시 그걸 재도입하는 그런 방향으로의 그 노력을 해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후보자는 그 2006년 당시에 사법개혁추진위원회에서 그 구성원이었죠.
네, 네,
위원이었죠. 거기서 만장일치로 의결될 때, 재정신청을 고발사건까지 확대하자는 내용에 대해서 또 공소유지 변호사 제도를 부활하는 그 내용을 갖다가 만장일치로 의결할 때 그게 의결에 참여하신 분이죠.
네.
근데 지금에 와서 답변이 이렇게 달라지는 것이 조금 전에 우리 존경하는 조응천 의원도 얘기했습니다만은 그동안에 알려졌던 그 개혁적 입장에서 시간이 갈수록 점점 점점 후퇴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그런 인상이 짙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달라지진 않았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조응천 의원입니다. 우선 법무장관 후보자로 되심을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후보자께서는 문재인 대통령이 왜 후보자를 법무장관으로 발탁했다고 생각하십니까?
대통령님의 뜻을 제가 헤아릴 수는 없겠습니다만은, 지금 정부의 어떤 그 공정하고 정의로운 사회, 또 인권이 존중되는 사회를 이룩하는데 좀 노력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닌가, 그렇게 해서 지명하신 게 아닌가, 뭐 나름대로 혼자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쉽게 얘기해서 법무검찰을 환골탈태시켜달라 이런 거 아닐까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시죠?
네네.
후보자께서는 2003년도 서울지방변호사회 발간 간행물에서 검찰 밖에 있는 사람이 오히려 검찰의 문제점을 더 잘 안다. 검찰, 법원, 대한변협, 또 법사위까지도 검찰개혁 포함한 사법개혁의 주체가 되어서는 아니 된다. 오히려 그 학계나 시민단체 뭐 이런 데서 참여해가지고 사법개혁, 검찰개혁을 이뤄야 된다. 그렇게 주장하신 걸로 나옵니다.
네.
그리고 일본 고이즈미 내각에서도 사법제도 개혁위원회 구성했는데 법조 인사가 하나도 포함되지 않았다라는 것도 강조하셨고요. 그 소신은 아직도 그대로 갖고 계시나요?
네, 외부자의 시각이 필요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올해 1월 달에 시사인에 기고한 박근혜 게이트를 기회로 삼으려면 이라는 그 칼럼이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은 촛불 집회를 통해 이루어진 이룩한 성과는 개혁으로 이어져야 된다. 그리고 최순실 국정농단의 부역자들을 임명직에서 배제하고 공적 활동 역시 감시해야 된다. 이렇게 주장하셨습니다. 그런데 후보자가 제출하신 그 서면 답변서 그 책자 있지 않습니까?
네.
그걸 쭉 살펴보니까 후보자가 평소 주장하시던 거하고 이 답변 논지가 많이 차이가 있어요. 예를 들어 뭐 법무부 장관한테 검사 임명권을 줘야 된다는 주장도 뭐 현행 제도가 유지될 필요가 있다. 국회가 총장을 임명해야 된다는 주장도 하셨는데 삼권 분립에 위배될 우려가 있다. 또 법무부나 타기관의 검찰 파견에 대해 가지고 국가공무원이기 때문에 검사도 국가공무원이기 때문에 뭐 그 자체가 큰 문제라고는 생각하지 않는다. 굉장히 좀 방향이 바뀌었거나 많이 완화가 되어 있습니다. 본 의원이 보기에는 후보자께서 후보자로 지명되고 이제 한 보름 정도 지났는데 그 사이에 이 검사들한테 또 많이 순치가 되신 거 아닌가 이런 걱정이 좀 들어서 이걸 묻습니다.
저는 지금 우려하시는 바와 같은 일종의 그 검찰적 시각, 그것은 제가 가지고 있지 않다고 생각하고요.
그런데 어떻게 서면 답변에 평소 주장하고 완전히 다른 게 지금 다 나가죠?
제가 지금 서면 답변을 지금 다시 한번 확인해 봐야 되겠습니다만은,
제대로 검토 안 하신 겁니까?
제가 대충 읽어봤습니다만은 자세히 그런 내용이 있는지는 제가 지금 처음 듣습니다. 제가 확인해 보겠습니다.
참여정부의 강금실 장관이 역시 검찰개혁하러 아주 이례적으로 기수도 파괴해가면서 비검찰인데 장관을 가셨죠. 성공했다고 생각하십니까?
성공하지 못했다고 생각합니다.
불과 1년도, 재직 1년도 안 돼가지고 검사들 보고 눈사람이라고 그랬어요. 순결한 영혼이라고. 그렇게 포섭을 당했습니다. 질의드리는 요지는 또 장관이 되셔가지고 평소에 주장하시던 거하고 너무 달리 그렇게 입장이 확 바뀌고 또 유야무야되고 해서 검찰개혁, 법무부의 탈검찰화가 또 물 건너가는 거 아닌가 걱정이 돼서 후보자의 입장을 확실히 확인하고자 묻습니다. 마지막으로 한번 각오를 말씀해 주시죠.
네, 저는 검찰개혁은 제가 이 법무부 장관으로 재직하는 동안 제가 혼신의 노력을 다해서 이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 사회의 시대적 과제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고 그런 소신에는 지금도 변함이 없습니다.
수사권 조정 필요하다고 생각하십니까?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수사권 조정을 함에 있어 이걸 검찰이나 경찰의 기관 간의 권한 배분을 둘러싼 다툼의 문제로 보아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법률 서비스의 수혜자이고 공정한 수사와 재판을 받을 권리의 주체인 국민의 시각에서 이 문제를 바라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맞습니다.
동의하십니까?
동의합니다.
수사권, 기소권을 검찰이 모두 독점하고 있어서 그 폐해가 크다. 세계적으로도 유례가 없다. 후보자 여러 번 주장하셨죠?
네.
그건 아직도 갖고 계십니까?
그 폐해가 있다는 점에 대해서 아직도 변함이 없습니다.
근데 전제 조건을 달았습니다. 경찰이 뭐 행정경찰, 수사경찰 분리하고 자치경찰제하고, 그죠? 몇 가지 그 단서를 그것도 평소 소신이신 걸로 보여집니다. 근데 그게 빠른 시일 내에 되겠습니까? 그 전제 조건이?
저는 경찰의 인권 친화적인 환경, 경찰 환경과 연계해서 검경 간의 수사권 조정이 합리적으로 조정이 되고 그렇게
근데 그게 지지부진해요. 경찰 쪽이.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경찰의 개혁을 전제로 한다면 검찰 개혁도 이루어지기 어렵다고 봅니다.
그러니까요.
네.
결론적으로 어떻게 해요?
결론적으로는 일단 연계는 불가피하다고 보고요.
예.
수사권 조정은 합리적으로 조정을 해서 서로 간의 견제와 균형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정권 초기에 조속히 진행을 시켜야 될 걸로 보이는데 이런 앞에 그 경찰 인권 친화적인 경찰 이거하고 연계를 자꾸 시켜버리면 뒤로 자꾸 밀리고 흐지부지되고 유야무야 될 거 아니냐 이 말씀입니다.
네, 유념하겠습니다.
자, 마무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유념하실 게 아니고 그걸 어떻게 하실?
정의당 경남 창원 성산의 노회찬입니다. 예, 장관 후보자께 묻겠습니다. 지난 7월 5일 날에 채동욱 전 검찰총장이 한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국정원 댓글 수사 결과와 관련해서 공직선거법 위반도 충분히 인정된다라고 판단해서 당시 법무부에다가 수사계획, 처리계획을 보고했는데 청와대와 법무부 쪽에서 공직선거법 위반 적용 곤란하다, 또 구속도 곤란하다, 이제 이런 대응이 나와서 무산됐다라는 것입니다. 이와 관련해 가지고 후보자께서 법무부 장관이 되면은 당시 황교안 법무부 장관과 청와대의 이 사건 수사에 대한 외압 의혹, 채동욱 총장에 대한 황교안 당시 장관의 사퇴 종용 의혹, 청와대 민정수석실의 채동욱 총장 뒷조사 의혹, 채동욱 총장에 대한 기획낙마 의혹과 법무부의 채동욱 총장에 대한 감찰 배경과 결과 등에 대한 진상조사를 저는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되는데, 그런 의사 고소사건만이 아니라 고발사건까지 확대하고 공소유지 변호사 제도를 부활해야 한다는 이 주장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주장 타당하다고 생각합니다.
타당하다고 생각됩니까?
네.
근데 왜 제가 서면 질의한 데 대해서 이 답변은 그와 다르게 나왔습니까?
아까 조응천 의원님도 말씀하셨듯이 제가 이 서면 질의 답변의 양이 너무 많은 나머지 자세한 그 미묘한 표현상의 차이에 대해서까지 이 몇 가지 쟁점에 관해서 신경을 못 썼던 것 같습니다.
아니 뭐 이 법사위원들 기망한 것이에요?
그런 것은 아닙니다만은
근데요.
자칫 그 의미가 왜곡될 수 있는 그런 표현이 몇 군데 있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지금 제가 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게 아니라 재정신청을 갖다가 고발사건으로 확대한 데 대해서 상당히 신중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아예 명백히 말씀을 하셨고, 공소유지 변호사를 부활하자는 방안에 대해서도 반대하고 있어요. 답변은. 앞으로 누가 취임하는 겁니까? 이 답변가 있습니까?
취임하게 되면은 그 문제, 그 내용에 대해서 살펴보고 조치가 필요하다면은 그런 방향으로 하겠습니다.
예, 또 채동욱 전 검찰총장은 서울경찰청이 대선 사흘 전에 밤 11시에 김용판 당시 서울경찰청장이 중간수사 결과를 발표하기 하루 이틀 전부터 서울경찰청과 새누리당 대선 캠프가 긴밀하게 통화한 통화 기록을 정황 증거로 확보했는데 이 자료가 공소유지 과정에서 법원에 제출됐는지 의문이라는 취지의 발언을 했는데 장관이 되시면은 검찰의 이 사건에 대한 공소유지가 정상적으로 이루어졌는지에 대해서도 조사할 의사가 있으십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자세히 보고받지 못해서 알지 못합니다만은 그 부분에 대해서도 면밀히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 사형제 폐지와 관련해서 말씀을 묻겠습니다. 이 사형제와 관련해 가지고 흉악범과 관련해서 반드시 사형이 필요하다라는 주장이 한편으로 있고, 다른 한편으로 사형이 흉악범 억제 효과가 없다는 것이 실증되었다라는 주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폐지하자는 주장이 있는데, 장관 후보자께서는 어느 쪽이십니까?
사형제의 위하적 효과는 확정적으로 얘기하기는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현재 우리나라가 사형제도는 있지만 지금 집행을 하지 않고 있는 사실상의 사형 폐지국입니다. 그런 점을 저는 중시하고 있습니다.
제가 두 가지 대립되는 견해를 말씀드렸는데 어느 쪽이신가 다시 한번 말씀해 보세요.
사형제도의 어떤 효과,
사형제도 흉악범 때문에 사형제도는 필요하다는 쪽과 흉악범에게 흉악범 억제 효과가 없기 때문에 폐지되어야 한다는 주장이 있는데 어느 쪽이시냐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사형제가 흉악범을 억제하는데 효과가 있느냐 없느냐에 대해서 찬반 양론은 있습니다. 그러나 그 범죄 억제적 효과 이외에도 사형제에 대한 문제점은 사형제가 갖는 인권 침해적인 그런 성격도 있기 때문에 범죄에 대한 위하적 효과와 변론으로 사형제 폐지를 주장하는 견해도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본다면 우리나라가 국제사회에서 인권 선진국으로 발돋움을 하려면 사형제에 대해서 좀 전진적인 그런 논의가 더 진행돼야 되지 않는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제가 그 두 가지 견해를 말씀을 인용을 했는데 이게 지난 4월 25일 날 홍준표 후보와 문재인 후보 간의 논쟁에서 각 후보가 취한 입장들입니다. 지금 문재인 대통령께서 어떻게 후보자를 요 쟁점 하나만 보면은 문재인 정부의 법무부 장관 후보로 이렇게 내정을 했는지 의문이 좀 듭니다. 한 가지 더 묻겠습니다. 검찰개혁에 상당한 의지를 보이셨는데 성역 없는 수사기관으로 만들기 위해서 검찰에 대한 외부 견제 기능이 강화되어야 되고 그에 따라서 재정신청 대상을 현행의